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학교 시험 대비 아, 백석중 이 미래엔 교과서 일과 대화문 하도록 할게요. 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채워가면서 내용 파악할게요. Dialogue completion, 대화문 채우기. Completion은 뭐 채우기란 뜻이에요. Listen and speak 일이고요. What are you doing, 나미? 나미 너 뭐 하고 있니? 아, 나는 나의 오래된 청바지로 스마트폰 케이스를 만들고 있어가 필요하네요. 그럼 I'm 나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I'm making 만들고 있는 중이야. 스마트폰 케이스를 만들고 있는 중인데 아, 여기 들어갈 건 뭐뭐로부터 from을 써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는 out of를 썼어요. Out of는 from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뭐뭐로부터 my old jean 오래된 청바지로부터 스마트폰 케이스를 만들고 있다. 자, 삼 번에서 어, 뭐뭐를 잘하다라는 표현이 you are be good at be 동사 good at 이렇게 쓰면 뭐뭇을 잘하다라는 표현이에요. Old clothes 아, 오래된 옷으로 재활용을 잘하는구나. At이 전치사니까 recycling 하고 재활용하다라는 동사인데 어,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이 부분 형광펜 친 부분 있죠? 너는 능숙하다, 잘한다, 재활용하는 것을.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가 필요하잖아요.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필요하니까. Thanks, I like. 나는 좋아한다. 재활용하는 것을 좋아해. 그래서 recycling. 얘는 like의 목적어로 쓰인 거예요. 자, 그래서 명사로 만든 거죠, 동사를. 그런데 like는 to도 좋아해요. 그래서 I like to recycle. 이렇게 써도 됩니다. 틀리지 않아요. 또 꼭 기억해 두시고요. Like는 to부정사를 쓰든 ing를 쓰든 의미가 같습니다. It's fun. 재밌는데. 아, 그건 재밌고 and it's also 그것은 또한 아, 뭐뭐에도 좋다. 우리의 지구에도 좋아. 그러면은 음, good for 좋다. It's also good for our earth. 우리의 지구에도 좋다. 환경에도 좋다는 얘기죠. 자, hello 두 번째예요. Hello everyone. I'm Kim Yujin. 유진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I want to be 저는 되고 싶어요. Be your class president. 너희들의 학급 반장이 되고 싶어. 어, 이거 뭐 학급 반장 연설문인가 봐요. I'm a, 나는 음, 칠 번에 들어가야 될 거는 아, 잘 들어주는 사람이야. Good listener.
잘 들어주는 사람이고요. Listener. 뭐가 빠진 것 같은데 이거 여기 e가 하나 또 빠졌네요. 그쵸? 자, and always try to. Try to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는 뜻이에요. Try to 부정사를 반드시 사용해야 노력하다가 만들어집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려고 항상 노력한다. Try to. 이것도 꼭 외워두시고요. 자, 형광펜 친 거는 시험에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I'm also. 나는 또한 아, 팔 번에 들어가야 될 건 뭐뭐를 잘하다. Be good at, 비동사 good at. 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요. Be good at planning, 계획하는 거. 음, 여기 보면 계획하다가 있죠. 근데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plan을 그대로 쓸 수는 없고요. N을 한 번 더 써서 planning fun school activity, 재미난 학교 활동을 계획하는 것을 또 잘해. 계획하는 걸 되게 잘하는 친구인가 봐요. I'll work hard. 나는 열심히 어, 노력할 거야. For our school, 아, class. 우리의 학급을 위해서. So, 그래서 please. 구 번에 들어가야 될 건 vote for. 투표하다라는 표현이죠. 투표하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Vote, 투표. 투표해 주렴. 자, for me. 나를 위해서 투표해 주렴. For me. 나에게 투표해 주렴. Thank you. 십 번에 들어가야 될 거는 listening. 들어줘서 listening. Thank you. 십 번에 아, thank you for가 빠졌군요. 여기 이게 뒤쪽으로 가고요. 앞에가 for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Thank you for listening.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하고 끝났고요. 자, 바로 십이 번으로 어, Listen and Speak 투로 넘어갈게요. Hi, Cindy. Is something 아, 십이 번에 wrong? 잘못된 게 있니? 자, 여기서 thing으로 끝나는 거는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형용사가 이렇게. 그래서 is something wrong? 뭐 잘못된 거 있냐? 자, 이렇게 반드시 쓰셔야 되고요. I have to. 나는 연설을 해야 된대요. 좀 걱정되게 했어요. 그죠? 자, 연설을 하다란 표현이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한다 해서 얘도 매우 중요합니다. Have to 뭐뭐 조동사예요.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나와야 되니까 자, 얘는 must하고 똑같아요. 뭐뭐 해야만 한다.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고요. 나는 연설을 해야 돼, 해야만 한다. Give a speech. 연설을 해야만 해. 자, 그리고 십사 번에 아, 뭐뭐 앞에라는 표현이, 표현이 필요해요. 그래서 in front of 하면은 전치사로 뭐뭐 앞에라는 뜻이 되겠어요. Whole 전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의 학급, 학교 학생들 앞에서 연설을 해야만 해요. 굉장히 떨리겠네요. 자, 이 부분 형광펜 다 치시고요. 암기가 필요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오 번에 I'm so, 나는 또한 nervous, 긴장이 된다. Nervous 형용사요. 긴장한 이란 형용사가 되겠고 긴장도 돼. 십육 번에서 걱정하지 마 라고 이제 남자친구가 위로를 해줘, 해줘야 되겠죠? Don't worry. You are very good speaker. 너는 매우 아, 연설을 잘하잖니. I'm 십칠 번에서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Sure. 나는 확신한다. I'm sure. 확신한다. 여기에 이제 접속사 that이라는 게 생략돼 있고요. You will. 너가 뭐 할 거라고? 십팔 번에는 아, 잘할 거라고. 뭐라, 무엇을 잘하다라는 표현은 아, do, do a job, do a good job, good job 그러잖아요. 선생님 맨날 하는 말이죠. Good job. 자, 그래서 아, 너는 잘할 거야 라는 것을 I'm sure. 나는 확신한다. You'll do a good job. 잘할 거라고 확신한다. Thanks, uh, Mino. I feel much better. 아, 나 훨씬 나아졌어요. 그래서 much는 많이 비교급을 꾸며주는 부사라고 해요. 그래서 요게 much를 반드시 쓰셔야지. 여기에 만약에 very를 쓰면은 틀리게 돼요. Very better 해서 좀 괜찮아 보이기도 하긴 하는데 안, 된, 안 됩니다. 비교급을 수식하는 거는 much예요, much. 음. 자, 훨씬 기분이 좋아졌어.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건너가세요. Tomorrow, 내일은요, is my mom's birthday. 나의 엄마의 생일이에요. 음, 십구 번에는 뭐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 아, 내가 뭘 해야 될까? What should I do? What should I do for her? 그녀를 위해서 내가 뭘 해야 해줘야 될까요? 그랬, 그랬고, 그때 이제 남자친구가, 아, 이십 번에서, 음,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표현 있죠? Why don't you? 그러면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표현이고요. Why don't you? 그래서 이 표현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동의어로는 how about 뭐 이런 표현도 괜찮아요. 근데 how about, what about도 괜찮고요. 근데 이 bake가 빵을 굽다라는 표현이잖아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why don't 다음에는, 근데 여기에는 about이 전치사기 때문에 baking을 쓰셔야 돼요. Baking. 음. 앞에 about이 전치사기 때문에 그녀를 위해서 빵을 구, 구워주는 건 어때? 엄마를 위해서. 이십일 번에서 그럼 뭐라고 해야 될까요? You are, 너 또 잘한다 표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You're good for uh, you're good for Good at, 어, good for가 아니군요. Good at, 음, 뭐뭘 잘하다. 이십이 번에는 baking이 들어가야 되겠죠. Baking. 빵 굽는 걸 잘하잖니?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인데 I hope, 나는 희망한다. My mom will like my cake. 나의 케이크를 좋아할 거라고 어, 희망해. 여기 대시 생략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십오 번에 Can I, your mom 아니군요. 이십삼 번이군요. 이십삼 번에 I'm sure, 나는 확신한다. 확신한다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Your mom will love it. 엄마가 그것을 좋아할 거라고 나는 확실해. 라고 어, 마무리를 했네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다 체크를 했고요. 음, 요거 ing 반드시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대체 표현. 대체 표현도 알아두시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기셔서요. Communicate, 대화문 채워가면서 어, 내용 파악할게요. What are you doing, Jaden? Jaden, 뭐 하고 있니? 유리가 물어봤고요. 이십사 번에 들어가야 될 걸 만화를 그리고 있는 중이야. 뭐 하는 중이야 하니까 진행형으로 써야 되겠죠. I'm drawing B I N G cartoons. 만화를 그리고 있는 중이야. Really? 정말로? 그러면서 이십오 번에서는 아, 내가 그것들을 볼 수 있을까? 라고 이제 허락을 구하는 거니까 Can I 볼 수 있을까? Can I take a look at? Take a look at은 뭐뭇을 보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형광펜 치시고 표현 꼭 암기하세요. 자, 뭐 그냥 보다라요. 보다라는 뜻이에요. 보다. 아, no, not yet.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좀 쑥스러운가 봐요. 그래서 어, 안 된다고, 아직은 안 된다고 얘기했고 이십육 번에 왜 안 돼? Why not? 아, 이 친구 조금 아, 눈치가 없는 친구네요. Why not? 왜 안 되는데? You can show me. 나에게 보여줘. 간목, 직목. 그래서 이제 목적어가 두 개가 나온 겁니다. 자, 나에게 me a few. A few는 셀 수 있을 때 쓰는 표현이죠. 그 셀 수 있을 때 가산명사 뒤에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올 때 쓰는 표현이다. 자, 그 다음에 이십칠 번에서는 음, 몇 개만 보여줄래? 하고 이제 여기 직접 목적어에서 끝났네요. 여기서 여기 딱 끊고요. 아, can't you? 그래서 부가의문문이에요. 그래서 그럴 수 있지 않니? 안 돼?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거는 앞에가 긍정문이면 여기는 부정문을 쓰죠. 부가의문문. 한 번 더 물어보는 걸 부가의문문이라고 하고 can't you? 자, 그래서 앞에 동사를 그대로 갖다 써서 주어하고 동사 위치는 바뀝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얘도 알아두시고요. Can't you? 아, 그 다음에 아, well, 글쎄 I guess so. 그럴 수도 있긴 하지. 음. 하하하 하면서 awesome, 멋진데 이게 멋진이란 뜻이야. Awesome이. Awesome. I like your cartoon. 야, 나 마음에 드는데 네 만화? You are really. 너 정말로. 이십팔 번에 뭐뭐를 잘한다는 표현은 표현 be good at 비동사 good At 그 다음에 그리는 걸 잘하는 거니까요. Drawing 하고 ing를 붙여줘야 되겠죠. 이유는 앞에 at이 전치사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ing가 나와야 되겠고요. Do you think so? 그렇게 생각하니? I want to be cartoonist. 나는 만화가가 되고 싶어. 그러나 I don't think my drawing skill. 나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면 여기 사이에 대시 생략된 거예요. 접속사로 쓰인 that이에요. 자, 그러면 이 전체를 묶어서 목적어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의 그림 기술이 are good 이십구 번에 enough 충분하다. 어, 요거는 good이 보어고요. 그 다음에 enough enough 요건 부사로 쓴 거예요. 부사. 자, 형용사하고 부사를 꾸며줄 때는 enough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Good enough, good enough. 오케이. 자, 그래서 뒤에서 꾸며주니까 명사를 꾸며줄 때는 앞에서 꾸며줘요. 이렇게. 자, 그래서 요 순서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enough good 이렇게 쓰면 왠지 뭐 나쁘진 않아 보이잖아요. 그쵸? 근데 헷갈릴 수 있으니까 good enough 형용사 부사는 enough가 뒤에서 꾸며준다. 자, 일단 앞에 내용은 아, 나, 뒤에 내용은 나의 그림 기술이 충분히 좋아. 여기까지 좋은데 don't think니까 영어식 사고방식인데요. 앞에서 부정을 해요. 내 아, 그림 실력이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해요, 얘네들은. 음. 자, 유리가 Your cartoons are really funny. 너의 만화는 정말 재밌는데 You have unique characters. 너는 갖고 있다. 독특한 캐릭터를 갖고 있고 삼십 번에서는 나는 확신한다. I'm sure. 이 비동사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Sure가 얘가 동사가 아니에요. 확실한이란 형용사예요. 그래서 형용사랑 비동사랑 합쳐줘야지 동사가 된다고 했죠? I'm sure that이 또 생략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주어 동사가 한 번 더 나왔기 때문에 묶어줄 수 있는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You'll be great cartoonist. 너가 아주 훌륭한 만화가가 될 거라고 나는 확실해. Thank you, Yuri. You just. 아, 여기서는 음, 내가 나를 어, 기쁘게 해줬어. 너는 나를 나의 날을 만들어 주었어. 이 표현도 중요할 거라고 생각되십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할게요. Made 만들었다. My day 오늘을 나의 날로 만들어줬어. 이런 느낌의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는 나의 날을 만들어줬어. 어, 그래서 아, 오늘은 오늘이 나의 날이구나. 그래서 칭찬할 때 보통 씁니다. 기분 좋을 때 기분이 좋다. 기분 좋다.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형광펜도 다 체크를 했고요. 어, 그래도 나머지 표현도 expression도 중요하니까 음, 복습 테스트 꼭 하시고요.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 Take care.